오늘은 지구 표면을 알아보며 지구리스를 만들 거예요. 함께 만들어 보아요. 도안, 색칠도구, 가위, 풀 준비해주세요. 도안에 지구를 색칠해주세요. 외곽선에 따라 잘라주세요. 배경판에 이름을 적어주세요. 직사각형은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빗금칸에 풀칠하여 맞은편 사각형과 붙여주세요. 입체사각형의 한 면에 풀칠하여 지구 뒤에 붙입니다. 뒷면에도 풀칠하여 배경판 중안에 붙여주세요. 다음 도안을 준비하여 색칠해주세요. 외곽선에 따라 잘라주세요. 점선에 따라 접어 입체 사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입체로 표현하고 싶은 도안 뒤에 입체 사각형을 붙입니다. 배경판에 지구 표면의 모습을 나타낸 도안들을 붙일 거예요. 배치하여 붙여주세요.
빈 부분을 색칠하거나 글씨를 적어 꾸며도 좋아요. 지구리스 완성! 여러분들도 지구 표면을 나타낸 지구리스를 만들어 보세요.